잘 가요. 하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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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뭐해, 임마, 너. 와우! 일로와, 내성 발톱 새끼. 내성 발톱? 내성 발톱? 발목 절단. 이 새끼는 또 뭐야? <laughs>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두려워 저쪽을 눌러주세요. 알겠죠?
처음 본 총으로 일 킬 top 십 하기. 처음 총 외에 다른 총 불가능.
아이고, 후원 감사합니다. 미, 미온, 미온님, 아, 미온님이었구나. 누군지 알. 아유, 미온님. 미호야, 미호야, 너무 고마운데. 이걸로? 일 킬 top ten 하라고? 얘로? 알았어. 야, 이걸로 우리 애기 오다리 하나 사주자. 그래. 그러니까 top ten 전까지는 무조건 카구팔로만 따야 되는 거야. top ten 들어가서는 마음대로 네 마음대로 하시고 top ten 전까지만 딱 이걸로 하라는 거지. 야, 찬스. 일 킬 찬스. 드디어 저기 보이네. 저기 소리가 들렸다. 일 킬 찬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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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왜 대가리가 아니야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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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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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살려줘. 형아, 형아. 일로와, 이 새끼야. 내가 임마 너한테 죽을 것 같아, 임마? 어우, 쉣. 쉣, 얘 또 뭐야? 얘 또 뭐야? 얘 또 뭐야? 엄마! 넌 또 나한테 왜 그러냐? 넌, 너, 너 어디서 기어왔냐?
<laughs> 제발 다섯 명만 더 죽어라. 아, 이 새끼야, 오지 말라고, 이 새끼야. 아, 이 미친 새끼 이거. 아니 새끼야 이거. 불 질러놓고 존내 튀기. 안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? 불 질러놓고 존내 치기. 불만 질러놓고 존내 튀기. 불만 질러놓고 존내 튀기. 그지? 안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? 알아, 이 새끼야. 나 너랑 싸울 의사가 없다, 이 새끼야. 이 새끼야, 오지마, 이 새끼야. 나 너랑 안 싸우고 싶어, 이 새끼야. 난 돌이다. 난 돌이야. 얘들아, 제발 이 킬만 더 해라. 난 돌이다. 어, 잡아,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, 멍청아. 어, 존나 무섭네. 아싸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. 아싸, 한 명. 아, 빨리 잡아. 잡으라 말이야. 어우, 됐다. 나 이제 총 쏠 수 있지. 미션 성공. 야, 야, 그걸 왜 경기 밖에서 죽냐? 넌 또 뭐냐? 저 새끼 뭐야? 쏠라면 쏴라. 난 도망가겠다, 야? 아, 에이알이 없어서 저걸 못 죽이네. 여기 있는 녀석이 하필이면? 어이씨, 존나 무섭네. 양각이냐? 오마니 얘가 다 저한테 옵니다. 아이씨, 몰라, 몰라. 오마니, 오마니, 제가 이겨도 되겠습니까? 아래 있네. 아래 하나, 위에 하나네. 그 위에 보고 가야겠지? 저기 있다, 찾았다.
아싸, 아래 하나거든? 볼 때 여기밖에 없는데, 얘? 저 바위 뒤밖에 없어. 아호! 지가 알아서 죽어버렸네. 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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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. 내가 일 등이야!
The party, my home is the club. I party like a rock star, dance until I drop. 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 My stage is the dance floor, party never stops.